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태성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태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래도 다행히 아, 지금 주가 많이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주가가 빠진 만큼 빠졌고 제가 이 안에서 매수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텔레방에 다 남아, 다 남아 있어요. 여러분 다 남아 있기 때문에 어, 보시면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태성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큰 그림으로 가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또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태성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와 함께 우리가 최소한 이 안에서 또다시 어떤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이슈들 남아 있었는지 전체적으로 체크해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을 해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이 안에서도 이런 수급의 흐름들을 판단해 간다 했을 때요, 우리는 목표가를 정확하게 설정을 하셔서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까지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태성의 흐름을 보자고요. 자, 태성의 흐름을 봤을 때 분명히 시세가 났었죠. 사만 삼천 원 라인까지 올리면서 시세를 만들었다가 유상증자 소식과 함께 주가를 하락시켰어요. 근데 그 뒤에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한번 이 사만 천 원 라인을 매집하고 지금 여기 빠졌던 흐름 있죠. 지금 여기 빠졌던 흐름, 이때가 트럼프 관세에 대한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의미 없는 하락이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제가 여기를 왜 기회라고 잡으라고 했냐면, 지금 그러니까 태성의 기업에 문제가 있어서 빠졌던 흐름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잡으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지금 원래 주가 자리로 돌아가고 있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거래량을 좀 보자는 거야. 잘 봐요. 지금 이 유상증자 소식과 함께 올라갔을 때 거래량이 사백오십만 주 이상이 터졌어요. 근데 지금 올라가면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나요? 아니죠. 여러분들 삼십만 주 가까이밖에 터지지 않고 있단 말이야. 지금 오히려 외인들은 매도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기관과 개인이 지금 굉장히 많은 매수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결국에는 봐봐요. 여기 있는 흐름, 요 갇혀있는 흐름에 대해서 매집봉을 띄워놓은 상태예요. 그러면 개인들의 물량들 같이 한번 훑어타는 거야. 그럼 이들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어떻게 해요? 정리하면서 올라가기 시작하겠죠. 저는 이 태성이 이 동박 설비죠. 여러분들 동박 빅쓰리에 대한 아, 공급 논의와 함께 지금 산업에 대한 자동화 설비도 같이 구축 중이라고 이야기를 좀 들었고, 지금 카메라 모듈과 이 이차전지 첨단 산업의 영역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좀 들었어요. 근데 봐봐요. 카메라 모듈 그럼 뭐가 중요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나중에 우주항공 쪽과 연결 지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폭넓게 생각을 하시면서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이십오 년도의 매출 일 분기를 보게 되면은 매출이 칠백오십오억이 발생했죠. 근데 전년 대비해서 오십칠 퍼센트가 감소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분기 때부터는 어때요? 전체적으로 다 숨기고 있단 말이야. 왜요? 원래 주가를 폭발적으로 그 올리려고 움직임을 보여주려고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공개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공개 안 돼 있는 거. 자, 그러면 저는요, 지금 이 태성이 솔직히 신고가 이번에 넘어가려고 좀 판을 짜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거래량들의 변화를 보더라도요, 지금 이 안에서 이렇게 많이 터졌던 거래량들을 지금 뭐 매도 라인에서 터트리면서 내려온 게 없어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이 삼만 삼천 원과 사만 천 원대의 이 사이에서는 이미 이들이 물량을 꽉 쥐고 있다는 거야. 그럼 어떤 식으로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냐면, 잘 봐요. 태성이 대차 거래량을 통해서 같이 올릴 겁니다. 자, 올린 흐름 만들어낸 이후에 헤지 걸면서 지금 공매도 물량이 여러분들 이백이십만 주 쌓여 있거든요. 태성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만 주. 지금 여기 태성이, 아이고, 아이, 죄송해요. 네이처셀이네요. 다시 볼게요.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자, 태성 지금 공매도 물량 체크를 해볼 건데 육십만 주 쌓여 있죠. 여러분 태성입니다. 지금 금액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억이네요. 백칠십억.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봐봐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차 거래량 생각해서 같이 올려내고 이때 어때요? 다시 한번 누르는 움직임 크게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공매도 물량 같이 익절을 시킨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움직임 만들어낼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 흔들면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혼자서 있다가 또다시 흔들리는 움직임 보여주겠습니까? 아니겠죠. 자, 일단 외인들의 거래량을 좀 체크해 보자고 하면은, 자, 외인들이 원래 사 퍼센트까지 들고 가고 있었어요. 근데 이들이 갑자기 이탈을 했습니다. 그러면 창구별 거래량 가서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해보신다고 하면은 지금 올라가는 흐름 안에서 유안타증권에서 십사만 주 매수하는 물량 들어왔고요. 삼성증권에서 십이만 주, 메리츠증권에서 지금 십만 주, 그러니까 기관들이 좀 많이 잡아가고 있어요. 그럼 전에 다른 신사업에 대한 이야기나 다른 또 엄청난 이야기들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프로그램 매수세에서는 연일 오 일 동안 지금 매도하는 흐름이 이어졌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금 버티고 있단 말이야. 제가 분봉으로 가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자, 십오 분봉으로 볼게요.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태성 매매하라고 했던 자리들 어딘지 기억나시죠? 이런 데였어요. 또 이런 데, 이런 데 화살표가 노출되는데, 그리고 우리 여기서 또 잡았었고요. 자, 여기서 봐봐요. 왜 이제는 흐름이, 왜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잡으라고 하는지 알겠죠? 아직까지도 괜찮습니다. 잡으셔도 됩니다.
왜 잡으라고 했냐면 일 차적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량을 좀 이게 찐 뭐 매도한 거래량인지 매수한 거래량인지 구분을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구분들 자체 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 주말마다 방송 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자, 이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쭉 상승하는 모멘텀 뽑아낸단 말이야. 그럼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때요? 아, 이 자리에서 샀었으면은 나도 수익을 크게 먹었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판단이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잘 봐요. 지금 여기들 물량을 어떻게 소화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안에서 소화하는 물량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왜? 앞전 박스권을 소화를 해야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날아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올라간다 했을 때 또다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다시 같이 대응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는 지금 태성 여기서 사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사라는 게 아니라 같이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꼭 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문자로 입장 두 글자만 보내셔서 꼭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태성 매도 라인 정확하게 잡아보실 분들과 저랑 같이 앞으로 매매 이어가실 분들은요, 문자 꼭 남기셔서요, 꼭 함께 대응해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른 것보다 여러분들, 저는 봐봐요. 지금 벌써 이천 명입니다. 제가 삼 개월 정도 지금 요 채널에 와서 방송을 진행했는데 벌써 이천 명까지 올라왔어요. 정말 오랜 기간 같이 함께 하신 분들이니까 이분들이 왜 안 나가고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상법 개정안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상법 개정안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재명 대표가 코스피 시장 얼마까지 만든다고 했었죠? 오천의 시장을 만들어낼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렇게 되면서 지금 민주당 쪽에서도 상법 개정안 재발의는요, 유예 없이 즉시 실행을 한다 이야기가, 이야기가 나왔고, 지금 기업들 자체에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대주주 입장에서도 해당 기준치에 미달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쵸. 종목이 상폐까지도 갈 수 있는 위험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알오이랑 이 피비알 쪽에 대한 이 수급을 올리기 위해서는 주가를 어떻게 해야 돼요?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제가 이 선정해 온 기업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지켜봤고 제가 십오 년 이상 주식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큼은 최대, 최소입니다. 여러분들 최소 다섯 배 이상 갈 수 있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가져온 종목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종목들 보시면서 같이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또 기회가 왔을 때 놓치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제 개인 번호니까 히든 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텔레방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브리핑을 드리고 있지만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주말에 강의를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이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 캔들을 보는 방법, 크기, 그리고 흐름, 그 다음에 이 힘의 균형과 파동 등 여러 가지 것들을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캔들들을 보시고요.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어떻게 해야 돼요? 올라, 아, 그러니까 올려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제가 주말마다 삼십 분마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른 때는 라이브 방송 참여하라고 강요 안 해요. 근데 이 주말만큼은 여러분들 제가 길게도 안 해요. 길어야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이에요. 한 오후 세 시에서 네 시 혹은 네 시에서 다섯 시 이 사이 하고 있으니까요. 주말에 이 여가 보내시다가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주식으로 평생 먹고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꼭 이 강의만큼은 필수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입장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텔레방 링크 바로 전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매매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